오늘 저희가 이제 머니맨이 집도 살 겸, 그 다음에 이제
아, 한 과장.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집 사러 가기 좋은 날씨네. 저기 뭐 로켓 같이 생긴 거 저거 롯데 시그니엘이었나 저게? 저기 집 괜찮다고 그러던데 집이나 사러 가보지? <laughs> 대답을 좀 해라. 네, 반갑습니다. 머니맨입니다. 오늘 이 소장님하고 시그니엘 레지던스 실제 와봤습니다. 주변에서도 많이 좀 궁금해하세요. 저도 관심 있게 보는 지역 중에 하나고.
실질적으로 여기가 다 업무시설인 줄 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여기가 주거 공간이 있다. 요거를 갖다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방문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목업세대라고 그래요. 그래서 누구나 좀 와서 볼 수 있게끔 예약을 해놓으면은 볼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최근에 만들어지는 고급 단지들은 다 구성이 돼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다만 우리나라의 가장 또 랜드마크죠. 롯데월드타워가 있는데 거기 안에 초고층에 서울 전경을 보면서 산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아파트들 다 여러 다세대가 모여있는 곳에서 사는 것과는 좀 다른 부분이 많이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는 도입 부분에 말씀을 드렸던 상위 0.1% 정도의 그런 분들이 이제 와서 거주를 갖다가 하시는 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외부와의 이제 그 어떤 접촉이 이제 싫으신 분들, 뭐 연예인이라든지 특수계층 이런 분들은 뭐 와서 생활하시면 호텔 서비스부터 호텔 사우나 이런 것까지 이제 다 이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주거 공간이라고 볼 수 있고, 우리나라 이제 이런 이제 주상복합 계열의 이제 주거 공간이 예전에 타워 팰리스, 그 다음에 성수동에 이제 갤러리아 포레, 그 다음에 트리마제 이렇게 있지만 여기는 그 상위 계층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 그래도 이번에 새로 분양하는 르엘 대치하고 르엘 신반포 센트럴 이 부분들을 하면서 생각이 났어요. 르엘이라는 게 시그니엘의 이런 명명들을 좀 따라서 왔나 느낌이 났고, 실제 롯데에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확실히 일반 뭐 하이엔드급 아파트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차별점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여기만의 특색은 분명히 있다. 그 특색을 한번 같이 보면 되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그러시죠. 출발.
여기는 이제 그 90평 A타입 남향집 오늘 보실 거는 지금 현재 프로모션 가격으로 해서 49억 8,060만 원짜리.
네. 네. 빨리 보면 안 될까요?
궁금하지?
<laughs> 네.
여기가 이제 방은 3개, 그 다음에 이제 욕실도 3개. 높아서 바빠서 빨리 내려가고 이럴 필요도 없고 혼자 여유 있게 준비해서 할 수 있고, 여기가 남향이라서
근데 개인적으로는 뭐 북향도 좋지만 남향을 워낙 좋아해서 햇빛이 좀 집에 들어와야 좀.
여기 특징은 남향 쪽은 이제 강남 일대 이제 야경이나 이런 거를 이제 볼 수 있고, 북향 쪽은 한강을 조망할 수 있고, 그리고 요 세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일반적인 층고보다 약간 더 높은 거실 쪽은 가지고 있어.
아, 여기 뭐 층고가 워낙 높아가지고 정말 좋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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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다. 잠들 뻔했네. 아이고 여보, 밥 좀 해줘 봐봐. 이런 <laughs> 거 하면 안 되겠다. 아, 네, 이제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이게 안방인 것 같은데, 야, 안방도
안방에는 이제 드레스룸이 이제 준비가 돼 있고,
드레스룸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방만 넓은 게 아니라 이런 수납 공간이나 드레스룸 같은 경우도 신경 진짜 많이 쓴 게 보이네요. 실제 이제 진짜 필요한 것들 위주로 하나하나 좀 신경 많이 썼어요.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 샤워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히노키탕.
히노키탕.
방금 봤는지 모르겠지만 자동입니다. 나가면 싹 내려가고 오면 올라가고. 변기도 자동이었습니다.
안 내려가네.
좀 전에 올라갔는데? 아이, 또 고장 내트렸네, 머니맨. 집 사야 되겠네.
어허.
이 집 사야 되겠네.
이제 오피스텔에서 보이는 단점들을 없애려고 아까 롯데에서 얘기하는 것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리고 타워팰리스에서 항상 얘기했던 이제 환기라든가 되게 중요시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방 위쪽에 다 실제 환기구들이에요. 다 여기 보이는 것들이 이쁘게 해놨는데, 층과 층의 층고가 1m 이상이 돼가지고 거기에서 여름에는 어느 정도 시원한 바람들이 환기를 같이 필터링까지 해서 보내주고, 겨울에는 또 여기서 조금 따뜻한 바람들이 필터링해서 나와주다 보니까 방이나 냉난방비도 많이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유, 또 안 누워볼 수가 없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잠들어. 근데 진짜 좋네요. 햇볕이 따뜻하고. 난 이래서 남향이 좋아. 햇볕이 들어와야 좀 밝지.
그렇지.
한강이야 뭐 저기 위에 층 가갖고 헬스하면서 맨날 한강 볼 텐데 뭐 뛰면서. 10억 차이가 난다 그랬어요 아까. 한강 보이는 쪽하고 한강 안 보이는 쪽하고.
맞아.
저 같으면은 뭐 효율적으로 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집 살 때는 이렇게 햇살 들어오는 남향에 있고 <laughs> 저 한 PD 또 비대 총 맞았고. <laughs> 근데 예, 실제로 남향에서 이렇게 햇빛이 진짜 이쁘게 들어와서 햇빛을 받고 운동하거나 레스토랑이나 커뮤니티 시설은 다 북향 쪽으로 있다 보니까 글쎄요, 저는 남향이 10억 정도 더 해서 나을 것 같네요. 근데 진짜 사고 싶은 마음이 와, 굴뚝 같네.
그죠?
와, 이거는 뭐 잠원이나 반포나 강남 쪽에 이런 아파트 단지들도 좋긴 한데 여긴 뭔가 조금 시크릿하고 이런 부분들이 좋네요.
그런 분위기. 예.
상위 진짜 1%가 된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이게 아파트에서 그냥 0.1%.
0.1%.
그래서 거기에서 뭐 아무리 스위트하우스에 산다 해도 글쎄 느낌을 저도 많이 가봤지만 좋은 집들을 여기랑은 좀 느낌 자체가 조금 다르게 하는 것 같고.
0.1%. 그렇지. 지금 요 방도 안방 못지않게 욕실이 캐노피탕이 이제 준비가 돼 있어.
어이구, 욕실이 여기 있네. 어이, 깜짝아. 진짜로 올라가네. <laughs> 자동인가 보네.
<laughs>
화장실이 총 3개고 욕실 같은 경우도 진짜 잘 잡혀 있어요. 애들 맨날 화장실 싸움 안 해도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자재들이 최고급 자재들만 썼기 때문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새 아파트, 새집 증후군 이런 게 아니라 여기는 이제 편백나무로 이제 다 마감을 하고 이러기 때문에 냄새가 약간 숲에 들어와 있는 냄새가 나지 않나요?
네. 네, 편백나무 향이 은은하게 여기저기서 다 나고 있고 실제 편백나무를 많이 썼다 그러고 여기 또한 또 공조나 환기 시스템들이 워낙 잘 돼 있고 소방 같은 경우도 항상 뭐 그거 불안해 하잖아요. 하도 영화 막 고층 건물이니까 불나면 어떻게 하는데 도시가스도 아예 안 들어오게 돼 있고 인덕션으로 다 돼 있고 여기에서 불이 났을 때 대피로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아까 얘기했지만 각 층별로 또 나눠져 있고 이 시설이 진짜 수준급으로 다 잡혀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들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고층 건물이니까. 그렇지.
저는 처음에 이제 걱정했던 게 오피스텔 하면은 전용률이 낮다 보니까 뭐 평수는 뭐 90평이라고 해도 야 이거 또 조그맣게 나오겠네 아니면은 뭐 한두 명 사는 집이겠네 했는데 일가족 4인 가구가 사는데도 너무 좋게 지금 자리 잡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인데, 주방은 이제 현관에서 이제 바로 짐이 있으면 바로 문을 열고 들어올 수 있게끔 출구가 하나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전세대 이제 인덕션, 그 다음에 여기 음식물 쓰레기들 자동으로 여기에서 버리면 싹 빨아들여서
네. 와이프들이 요즘 특히나 이제 하이엔드 집들이 이제 많이 이제 도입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탁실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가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약간의 보조 주방, 그러니까 다용도실, 아파트로 얘기하면 다용도실 이런 게 이제 준비되어 있고, 주방은 이제 가전들이 이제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오븐이라든지 냉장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와인셀러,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뭐 여기 오시는 분들은 간단한 침구류와 그 다음에 자기 옷 요렇게 이제 해서 들어오시면 뭐 거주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고.
네, 이 소장님하고 한번 진짜 집도 보고 우리나라의 최고의 집이 어떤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90평형인데 기본 여기 롯데 시그니엘 장점과 단점 간단하게 알아봐야겠죠.
장점은 뭐 여기 같은 경우도 교통이 굉장히 좋고 주변 여건은 각종 쇼핑몰 같은 이제 편의시설들, 또 이 건물 내에 이제 뭐 10층 그 아래쪽으로는 뭐 병원이라든지 이런 게 다 구비가 돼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들어와서 하나의 저는 제일 큰 장점을 꼽으라고 하면 확실히 차별화가 있어요. 고급 아파트와 이런 하이엔드급의 이런 지금 특히 롯데 시그니엘 레지던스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감싸고 보호받고 나만의 공간이라는 느낌들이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
분리성들이 있어서.
맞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원하시는 분들은 롯데 이번에 시그니엘 레지던스 와서 한번 보시면 분명히 좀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저는 흡족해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도 딱 여기 오는 순간 와, 진짜 비슷한 가격대의 군이면 충분히 검토해봐서 올만하겠다. 이제 단점이라고 생각하시는 거를 간단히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단점이 뭔지를 알아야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치.
이게 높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막 불안해요, 뭐 이런 얘기들이 가끔 있으세요. 오히려 막 8층 이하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고층은 불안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시는데, 지금 여기가 아까 층수가 57층이었나?
57층.
여기가 층수가 57층인데도 불구하고 뭐 50층이란 느낌은 전혀 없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 뭐 높이에 대한 이제 두려움 때문에 고층을 이제 선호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개인의 차이이기 때문에 특별히 개인적으로 자기가 고소공포증이 있다든지 이러면 단점이 될 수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한강 보이고 뭐 내려다보는 그런 이제 산에 올라와서 이렇게 있는 느낌도 들고 그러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뭐 좀 개인적인 차이가 있지 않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새 아파트고 뭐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예.
높은 층은 창문을 못 여나요?
지금
안전성의 문제 때문에 창문은 열지를 못합니다. 예, 요즘에 뭐 창문 열어봐야 미세먼지만 많고 여기는 환기 시스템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창문이 열리는 순간 어떤 돌풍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안전성의 문제가 많기 때문에 여기는 창문이 열리지가 않습니다.
장단점을 많이 갖고 있는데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꿈의 주택이죠.
하우스죠.
예, 누구든 진짜 여기 와서 한번 보면 와, 진짜 열심히 일해야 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들이 많이 나는 집인 것 같아요.
하우스죠.
한번 또 달려가서 열심히 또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머니맨 이소장 추천, 구독 꼭 좋아요. 갑니다. <laughs> 하여튼 나는 여기에서 좀 자고 갈 테니까 정리하고 먼저 들어가세요. 여기.
나는 여기 호텔 올라가서 밥 좀 먹고 가려고.
그래요?